요 회사법이 하도 복잡해져 가지고 요즘은 막 이제 이게 옵션이 생겨서요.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하는 선택적인 그런 사항들이 많아져 가지고 이게 이제 회사법 공부하기가 아주 까다롭게 됐어요. 이거 학교에서 강의할 때도 이게 이제 뭐 옵션이 너무 많으니까 정말 강의하면 오히려 더 헷갈리는, 강의 받는 사람이 그런 경우가 많아졌어요. 그래서 전반적인 이게 회사에 대해서 전반적인 체계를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체계를 잡질 않으면 헷갈려서 파악하기가 어려워요.